있어. 나나 일로 와. 어이, 나도 하고 싶어. 아빠. 빨리 하고 싶어. 어, 이거.
진우 맛있어?
아빠.
잘 먹네. 야, 저 이거 뭐야 이거?
감자.
감자? 이거 치킨 아니야?
아니지.
응. 음.
<laughs> 야, 똑똑해 이브라이. <laughs> 아빠 뭐해? <laughs> 뭐해?
내 거야.
그래. 난 다 먹었어. <laughs> 아이, 말라가지고.
닭다리가 세 개 있진 않죠?
응.
닭다리.
그치, 닭은 다리가 두 개니까.
가자, 할아버지 집인데. 그렇지. 다 먹어.
Don't bring other place. 야,
엄마.
어. 엄마 좋아?
엄마 봐요.
치킨. 그래. 봐봐. 저 유튜브 보여.
정말 맛있어. 음. 정우 맛있어. 어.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고.
이야, 쭉쭉. 아우, 시원하게 먹네.
You know this 어.
또 또.
아? 또 있어요. 또.
아우, 잘 먹네.
어디
응, 진우 먹어. 응, 어우. 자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아빠.
응. 하이파이브.
Other one ayaw.
아빠.
응, 하이파이브. 많아? 어우, 그래, 어.
보여?
네. 초콜릿 치킨.
보여, 얘.
이렇게 나나. 또 봐봐. 저기 여기.
왕왕. 네.
<laughs> 나나 진짜 좋아. 또 먹어.
아빠, 콜라 안 먹어.
응, 응. 콜라 먹지 마, 어?
네, 콜라 안 돼.
네. 콜라 안 돼, 그치? 음,
아빠 콜라 배불러.
음, 음,
아빠 콜라.
뭐, 뭐, 뭐,
아빠 콜라를.
음.
저,
아빠 콜라 배불러.
어, 콜라 배불러, 맞아.
아빠 콜라.
어, 아빠 콜라 배불러, 응.
아빠 콜라 줘. 아빠 콜라.
음, 아빠 콜라 안 돼.
여기 많이 먹어, 아가. 사랑이 먹어.
왜?
밥 있어요. 여기 밥.
밥?
이거 먹어?
이거 먹어.
밥.
밥?
나는 빨리 커버려야 돼, 커버.
음. <laughs> 아, 부땅이나. 음.
요거?
아니야?
요거?
아?
빙글빙글.
동글동글. 괜찮아요? 이거 치즈 먹을래?
빙글빙글.
응, 한번 먹어. 치즈.
너무 조그마다.
응, 빵나 없어. 빵나 많이 줄게. 치킨 맛있어? 먹어. 치킨. 왜 아빠 피자 안 가?
음.
어, 하나 있어. 피자 아니야.
아빠 피자?
피자 아니야.
네.
또 킹성. 많이 먹어, 레고.